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페이지 삼백팔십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여덟 명이라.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편이 곧 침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느니라. 아멘. 산 소망을 지닌 믿음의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본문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 토요일부터 저희가 베드로전서를 시작하였죠. 그래서 지난 토요일에 담임 목사님께서 베드로전서 일 장을 설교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난 묵상하지 못했던 그 내용들을 다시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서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베드로전서가 쓰여진 그 당시의 로마의 황제는 네로였습니다. 이 네로 황제는 가장 극심하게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였던, 그렇게 죽였던 아주 악한 황제였죠. 베드로전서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죽임을 당해야 했던, 그 당시에 굉장히 아픔을 경험해야 했던 그 당시에 성도들을 격려하기 위해서 쓴 편지입니다.
이렇게 고난의 시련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베드로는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산 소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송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라고 그렇게 베드로는 당당하게 이야기를 하죠. 베드로전서는 고난받고 핍박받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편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 삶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정체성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부름받은 자들이고 세상으로부터 구별된 자들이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한마디로 흩어진 나그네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저희들 예수님을 믿는 자들의 정체성이라는 거죠. 이러한 우리의 정체성은 세상이 우리에게 살아가라고 하는 그런 정체성과는 당연히 부딪힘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흩어진 나그네로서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정체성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라고 베드로전서는 그렇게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역할을 그렇게 충실하게 살아가라고 어제 저희가 수요일 본문에서도 그러한 삶의 태도에 대해서 설교를 들었습니다. 어제 본문이었던 베드로전서 삼 장 십이 절은 그래서 이렇게 말하고 있었죠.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신다고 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기억해야 합니까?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니까, 다 우리를 그렇게 우리의 간구를 듣고 계시니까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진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자. 이것이 우리의 역할이다라고 어저께 저희가 설교를 통해서 어, 설교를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말씀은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고난받는 성도들을 향한 베드로의 권면의 내용이 나오고요. 그리고 십팔 절부터 끝절까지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십삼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우리 보고 선을 행하는 자가 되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선을 행할 때 고난이 다가올 수 있다라고 더불어 이야기를 합니다. 이러한 고난은요, 우리가 죄를 지어서 죄의 결과로 다가오는 고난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능력이 부족해서 성도들이 받는 고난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믿는 자들의 정체성이 무엇입니까? 마치 베드로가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것처럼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세상으로부터 구별된 삶을 살아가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믿는 사람들의 정체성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과 당연히 부딪히고요. 그럴 때 겪는 고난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받는 고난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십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믿는 자들이 선을 행하다가 고난을 받으면 무엇이 있는 자라고 합니까? 복이 있는 자라고 해요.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말씀을 보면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복은요, 우리가 보통 복이라고 생각했을 때 떠올리는 복이 아니죠. 물질적인 축복이나 자녀의 축복이나 명예나 권세 이런 것들과는 사실 전혀 상관이 없는 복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복은 마지막 날에 하나님과 함께 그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될 복, 생명의 복을 말하는 그러한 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때 너에게 고난이 있느냐? 그렇다면 이 고난을 복으로 여겨라. 이렇게 베드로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잘 믿는 자들이 받는 고난은요, 그만큼 믿음의 정체성을 잘 지키고 지금 살아가고 있다라는 뜻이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기뻐하라고, 그렇게 감사하라고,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베드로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중에 하나님 나라에 가면 분명히 너희들이 받을 상급이 있다. 고난 때문에 시련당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생명의 면류관이 있다. 그래서 고난받는 자들에게 복 있는 자들이다라고 그렇게 베드로가 핍박받는 성도들 앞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복 때문에 십사 절 후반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일 장 말씀에서 이미 저희가 설교를 통해서 들었던 것 다시 한번 기억해 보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고, 우리의 산 소망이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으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해 주었습니다.
죽은 소망이 아니에요. 살아있는 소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산 소망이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다시 한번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는 성도들은 이 땅에서 여러 가지 시험으로 인해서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는 없지만, 그렇지만 오히려 크게 기뻐하라고 그렇게 베드로가 그렇게 성도들을 격려하고 있는 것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 메시지 성경은 또한 이렇게 말합니다. 고난에 너무 마음을 두지 마십시오. 온갖 어려움 속에서도 여러분의 마음을 다잡고 여러분의 주님이신 그리스도께 경배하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다 보면 여러 가지 일들로 마음이 상하거나 근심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있는 자로 산 소망을 지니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자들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의 모습을 통해서 묻는 사람들이 생길 것입니다. 당신은 어떻게 그렇게 이러한 상황에서도 그렇게 예배하고 찬양을 합니까? 그럴 때 이것이 바로 전도의 기회가 됩니다. 우리의 산 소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시험을 이겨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본문에서 크게 두 부분을 나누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지금까지는 베드로가 고난받는 성도들에게 권면하는 내용을 살펴보았고요. 그렇다면 이제 저희가 어, 의를 위해서, 의를 위해서 고난받는 자가 복이 있는 자다라고 베드로가 그렇게 이야기하였고요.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또 저희가 시, 지나갔는데 십육 절 말씀 보시면 선한 양심을 가지라고 했고요. 그리고 십칠 절 말씀 보시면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믿음의 사람들이 고난받는 가운데 있을 때 선을 행해야 되는 그런 이유가 도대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믿음의 사람들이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고난 가운데 선을 행하는 삶을 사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 그렇게 예수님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따라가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이 고난받으셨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고난이 다가올지라도 예수님이 그렇게 살아가셨기 때문에 우리도 선을 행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는 십팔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메시지 성경을 통해서 이 십팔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분명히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분께서는 다른 사람들의 죄 때문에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의로우신 분께서 불의한 자들을 위해 고난을 받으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기 위해서 그 모든 고난을 겪으시고 죽음을 당하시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래서 십팔 절과 십구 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십구 절은 이렇게 말하죠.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이 십구 절은 사실 신학적으로 또 해석할 수 있는 굉장히 무척 난해한 구절 중에 하나인데요. 여기서 옥에 있는 영들이 의미하는 것은 믿음에 순종하지 않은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이 구절을 메시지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분께서는 전에 말씀에 귀 기울여 듣지 않아서 심판을 받고 감옥에 갇힌 세대들을 찾아가셔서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하셨습니다. 여기서 감옥에 갇힌 세대들이라는 뜻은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갇힌 자들, 바로 옥에 있는 영들에 있는 자들을 의미하는 말이죠. 그래서 이것이 의미하는, 십구 절이 의미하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이 죄와 사망의 모든 권세를 이기셨다라는 그러한 의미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갑자기 노아의 홍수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늘 노아의 홍수를 떠올릴 때 방주를 생각하고 그리고 그 방주와 구원을 연결해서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이 베드로 사도는 노아의 그 사건을 이야기하면서 방주가 아닌 물에다가 초점을 맞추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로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물을 통한 심판과 구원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자들은 물을 통해서 구원을 받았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지 않았던 자들은, 그러니까 믿음에 순종하지 않았던 자들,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던 그러한 자들은 물로써 심판을 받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베드로는 계속해서 물과 침례를 통한 구원을 이야기해요. 이십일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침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메시지, 메시지 성경을 보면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 물은 여러분의 살갗에 묻은 더러움을 씻어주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부활을 힘입어 깨끗해진 양심을 갖게 된 여러분을 하나님 앞에 세우는 물입니다. 여러분, 침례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그 죄에서 더 이상 다스림을 받지 않는다. 그 죄를 이기고 모든 사망 권세로부터 우리를 벗어나게 하셔서 이제 새로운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공식적인 표시를 하는 것이 바로 침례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아멘 하고 그렇게 믿음으로 순종의 반응을 하는 것이 바로 침례입니다. 예수님께서 죄와 사망의 모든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가 다시 예수님과 함께 살아난 자들입니다. 설교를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사도 베드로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이 다가올지라도 선을 행하라고 말합니다. 어려움 앞에서도 선을 행할 때 사람들이 묻습니다. 당신은 왜 그렇게 삽니까? 왜 그렇게 살아가십니까? 그럴 때 우리의 대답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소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나의 소망의 이유, 선을 행하는 이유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나 때문에 고난당하셨고 나의 모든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나의 살아있는 소망이기에 나도 고난 앞에서, 나는 이 고난 앞에서도 주님을 그렇게 찬양하고 예배합니다 라고 그렇게 계속해서 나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길이 결코 쉽지만은 않습니다. 초대교회에 박해받던 그 믿음의 사람들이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그렇게 그들의 신앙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들은 견딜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산 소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았기에 그 모든 고난 앞에서 당당하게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산 소망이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는요, 지금도 여전히 우리에게 살아있는 산 소망이 되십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살아있는 교회라고 그렇게 불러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정체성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말씀의 순종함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산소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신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성령님을 더욱 의지합니다. 그래서 더욱 말씀 붙잡고 나아갑니다. 어떠한 일 앞에서도 우리의 산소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금 일어서고 성령께서 부어주시는 힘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의 산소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